자기소개 한번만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씨플롯 맨즈헤어에서 디자이너로 활동 중인 준호라고 합니다.
주로 어떤 머리를 하세요?
여기 mens헤어에서 wolf cut 등등 긴 머리 위주로 진행하고 있어요.
이 디자이너 경력은 혹시 얼마나 됐을까요?
디자이너로 활동한 지는 9개월 정도 되었어요.
몇 시간씩 일하세요?
9시 반에 나와가지고 7시 반까지 하고 있는데 그 뒤로 고객님이 계시면 더 할 수도 있습니다.
수익에 대해서 up down만 들어봐도 괜찮을까요?
네네.
월 1,000만 원 up down, 500 up down, 300 up down.
저는 다운. 다운. 딱 그 정도 up. 네.
본인 급여에 만족을 하시나요?
지금은 사실 만족은 못하는 급여지만 더 떨어지진 않고 더 위로 올라갈 생각만 하고 있어가지고 1000 up이 될 것 같아요.
최근에 학생들이나 인턴 하시는 분들 인터뷰를 해봤는데 한 500 정도를 간단하게 잡고 계시더라고요. 그런 얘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?
실무에 직접 뛰어들진 않아봐서 정확히는 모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기 노력만 다하면 충분히 벌 수 있는 것이기도 하고 만약에 노력이 다해지지 않는다면은 그건 너무 큰 벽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기 하기 나름이고 그건 언제든지 얼마든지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미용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점수를 매긴다면
10점 드리겠습니다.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어서 일 같지가 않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.
이 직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는 추천을 하시나요?
네, 매우 추천드립니다. 나이에 상관없이 추천드립니다.